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겨울이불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포근한 캠핑 꿀잠 이불입니다. 2만원대로 저렴하고 휴대성 우수하며 극세사로 부드럽습니다. 4위는 엘렌 레몬그라스 극세사 이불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부드러우며 가볍게 덮기 좋습니다. 3위는 슈크림 극세사 차렵이불입니다. 색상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부드럽고 마감 깔끔하며 8가지 색상 선택지 있습니다. 2위는 도아드림 헝가리 구스이불입니다. 간절기용으로 초겨울에 덮기 좋은 제품으로 보온 잘되고 피부 자극 없습니다. 1위는 라셀렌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솜털 비율 90% 이상으로 매우 따뜻하고 퀄팅식으로 풍성함 상당히 오래 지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